안녕하세요. 한글 2004를 강의하게 되는 현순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9강 책갈피 기능과 특정 문자 찾기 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책갈피 이용과 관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고요. 골라붙이기를 이용해서 인터넷 글을 복사하는 방법, 지정한 쪽이나 줄로 찾아가기, 그리고 특정 스타일로 이동하기, 조판부호 찾아가기로 그림 바꾸기, 로마자 활용하여 영문 주소로 바꾸기, 주소 찾기와 주소 입력하기, 그리고 특정 문자나 스타일을 찾아서 바꾸기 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책갈피를 만들어서 찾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문서 하나를 불러왔는데 보면은 주남이라고 하는 한문하고 또 한글로 된 주남이라고 하는 한글로 된 주남이 섞여서 문서 내에 섞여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이렇게 지금 이 문서가 한문으로 표기를 할 것인지 한글 주남으로 표기할 것인지 결정이 되어져 있지 않을 경우에는 나중에 문서 편집을 다 마친 다음에 한문으로 할 것인지 한글로 할 것인지 결정을 내려서 수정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했을 때는 지금같이 주남을 모두 찾아가려면 힘들기 때문에 책갈피를 해두어서 찾아가기 쉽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우선 한문으로 된 곳하고 한글로 된 곳을 주남을 찾아가지고 책갈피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갈피를 표시할 내용을 일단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해서 입력에 보면 책갈피라고 하는 데 있죠. 이렇게 책갈피를 클릭을 하시면 주남이라고 하는 그 책갈피 이름이 나오죠. 이 책갈피 이름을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넣기 버튼을 눌러서 책갈피를 만듭니다. 이렇게 책갈피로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또 한글로 된 것도 책갈피로 입력을 하기 위해서 선택을 한 다음에 다시 입력해서 책갈피 주남, 한글 주남도 넣기를 해서 책갈피에 두 가지를 입력을 했습니다. 네, 이제 책갈피로 등록을 했으면 책갈피로 등록한 것을 한글로 되어 있는 것을 한문으로 입력을 하기 위해서 찾아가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입력해서 책갈피로 가서요. 한문으로 한글로 된 것을 한자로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동 지금 한문으로 바꾸는 거는 또 나중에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한문으로 된 것을 한글로 바꾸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문으로 된 주남을 이동을 해서요 하면 그 한문이 있는 곳에 이동이 돼서 블럭이 된 상태에서 찾아지고 있죠. 이거 처음에 등록을 할 때 블럭으로 설정을 해서 책갈피 등록을 했으면 블럭이 설정된 상태에서 찾아지고요. 그 커서가 깜빡이도록 한 상태에서 블럭을 설정을 했으면 그 자리에 가서 커서가 깜빡이게 됩니다. 지금은 제가 블럭 설정으로 해서 책갈피로 했으니까 블럭이 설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찾아졌죠. 그러면 이거를 한글로 바꾸기 위해서 주남이라고 입력을 하면은 이제 우리가 지금은 하나만 제가 해놨지만 책갈피를 여러 개 해두었을 때는 찾아가기를 계속해서 한문으로 된 주남을 한글로 다 바꾸어주면은 되겠지요. 또 그리고 이렇게 책갈피 기능은 책갈피 입력해서 책갈피 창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입력되어 있는 책갈피들이 있죠. 지금 제가 여기에 선택을 했기 때문에 책갈피가 떴는데 이것을 선택을 해서 수정을 할 수도 있고요. 삭제할 수도 있죠. 내가 원하는 것을 주남을 다 바꿔서 필요 없으면 삭제를 시키고요. 이것을 삭제를 시키고 지웁니다. 또 이것을 삭제할 수도 있고 내가 이것을 바꿀 수도 있겠죠. 주남 1로 바꾸든지 뭘로 바꾸든지 바꿀 수도 있겠죠. 이렇게 책갈피를 기능은 책갈피에 등록된 것은 바꾸기도 하고 삭제도 하고 하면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인터넷에서 문서를 골라다가 복사를 할 때 인터넷에서 내가 내용을 찾아서 이 내용들을 복사를 해두고 싶은데 그 골라붙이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이트 하나를 가서 문서를 복사해 오려고 하는데 지금 이 내용들을 복사를 해오고 싶은데요. 이것을 클릭을 해서 복사를 해올 내용을 내가 선택을 해서 복사해 올 수 있겠죠. 여기 있는 걸 전부 가져오고 싶다. 컨트롤 A를 선택을 해서 컨트롤 C를 해서 복사를 했습니다. 제가 여기다 가져놔 보겠습니다. 컨트롤 V를 했습니다. 그러면 오류가 돼서 종료 안 되네요. 너무 복사를 많이 했나 봅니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여기를 부분을 선택을 해서 이쪽 부분에서부터 여기까지 선택을 해서 가져오고 싶다. 지금 여기까지 가져오고 싶은데 복사를 해서 컨트롤 C를 해서 문서에 가져와서 컨트롤 V를 해서 붙여넣기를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기에 있는 테이블이라든가 이런 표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HTML 문서가 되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불러와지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이렇게 불러와지는 이 상태를 우리는 이런 문자만, 텍스트만 가지고 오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뭐 불필요한 것들을 다 표를 가져올 필요가 없기 때문에 테이블 같은 거를 또 끌고 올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골라붙이기를 하면 되겠죠. 골라붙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Z로 없애고요. 제가 일단 복사를 해놨기 때문에 편집 메뉴에 가서 그냥 붙이기 컨트롤 V를 하지 말고 골라붙이기를 하면 됩니다. 골라붙이기를 눌러서요. 내가 붙일 것이 어떤 문서인지 텍스트 문서로만 지금 저장을 삽입을 하고 싶으니까 텍스트 문서에 클릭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만 아까 같이 불필요한 그 테이블이라든가 표 내용들이 아니면 배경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이 표 안에 있었던 그 텍스트 문자들만 이렇게 골라다가 붙여넣기 하는 방법을 보실 수 있죠. 편집에서 골라붙이기를 누르면은 인터넷 문서도 인터넷 문서 그대로 한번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아까 처음에 인터넷 문서 복사했을 때처럼 그렇게 붙여지죠. 골라붙이기 했을 때 인터넷 문서 소스만 골라올 수도 있습니다. HTML 소스만, 그리고 유니코드 문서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내가 골라붙이기를 해서 텍스트 문서만 필요하다 그러면 텍스트 해서 확인을 해서 골라붙이기를 해서 불필요한 그 테이블이나 이런 것들을 삭제를 하고 제거를 한 상태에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번 파일에서 지금 파일이 굉장히 여러 쪽의 파일이 페이지가 지금 보이시죠? 21줄 45칸 이렇게 여기에 되어 있다는데 12쪽이 되어 있죠. 마지막 페이지가 지금 12쪽까지 되어 있는 문서가 있는데요. 이런 문서 중에서 12쪽보다 더 길고 더 문서 페이지가 많을 경우에는 페이지를 찾아가는 것도 골라서 찾아가기가 쉽지가 않죠. 그런 그 페이지로 찾아가는 방법 아니면 지정한 쪽이나 줄로 찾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편집 메뉴에서 찾아가기 보이시죠? 이렇게 찾아가기를 클릭을 하면 쪽으로 찾아갈 수도 있고 구역으로 찾아갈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줄로 몇째 줄로 갈 수도 있고 스타일 찾아서 갈 수도 있고요. 조판부호를 찾아갈 수도 있고 책갈피를 찾아갈 수도 있고 이렇게 찾아가기 기능이 다양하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1부터 12페이지까지 되어 있다고 밑에 보여지고 있죠. 쪽으로 갈 땐 제가 10페이지로 가고 싶다 그랬을 때 10을 적고 가기를 누르면 내가 원하는 페이지가 10쪽 1단으로 가는 거 보이시죠? 10페이지 첫째 맨 앞부분으로 이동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편집에서 찾아가기를 해서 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을 클릭하니까 210줄까지 되어 있는 문서라고 나오죠. 그러면 110줄에 있는 곳에 찾아가기, 가기를 눌렀으면은 이렇게 지금 여기가 110줄에 해당되는 곳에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줄로 찾아올 수도 있고요. 내가 원하는 곳으로 마음대로 찾아갈 수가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판부호로도 찾아갈 수가 있는데요. 파일에서 찾아가기 가서 조판부호로 갔을 때는 조판부호가 굉장히 여러 쪽이 있죠. 여러 개가 있는데 이런 조판부호 중에서 내가 있는 조판부호를 찾아서 가고 싶다. 그 조판부호가 있는 곳으로 가고 싶다 했을 때는 여기에서 골라서 그 조판부호를 찾아가면 되겠는데요. 네, 여기에서 어디로 가볼까요? 삽입 그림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갔더니 지금 그림이 있는 곳으로 바로 이동이 되고 있죠. 삽입 그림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주면서 이 삽입 그림 자체가 조판부호에서 봤을 때는 보기에서 조판부호 문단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그림이라고 하는 조판부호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 조판부호를 찾아서 가주는 것이죠. 다시 보기에서 조판부호 해제해서 조판부호가 안 보이게 하고요. 이렇게 해서 조판부호별로도 찾아가기가 쉽도록 해놓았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조판부호로 찾아갔으면 뭔가 수정이나 뭐를 하기 위해서 찾아가겠죠. 그래서 제가 그림 하나를 고치기 위해서 조판부호 찾아가기를 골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에서 삽입 그림 가기 눌렀더니 지금 여기 이 그림이 있는 곳에 커서가 깜빡이죠. 그래서 이 그림을 다른 그림으로 바꿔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커서가 깜빡이 찾아줬으니까 이제 바꾸기만 하면 되겠죠. 바꿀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그림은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하고요. 입력을 시키기 위해서 입력에서 개체에서 그림을 가져와야 되니까 그림을 눌러서 자, 이렇게 그림을 크기를 설정을 안 한 상태에서 지금 가져왔죠. 이렇게 크기를 설정은 그림 크기는 개체가 이렇게 선택이 되면은 이렇게 이동을 해서 이렇게 작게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하죠. 그림은 내가 원하는 그림으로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림 조정도 하고요. 바꾸기도 하고요. 이렇게 하면서 문서 편집을 하시면 되겠죠. 찾아가기에서 스타일별로 찾아갈 수도 있는데요. 편집에서 찾아가기 누르면은 이렇게 보면 스타일이 있죠. 스타일별로 찾아가는데 어느 스타일로 찾아갈지 여기 있는 스타일들이 나오죠. 내가 제목 스타일로 찾아가고 싶다. 그러면 제목이라는 스타일로 지정되어 있는 문자를 찾아가겠죠. 자, 제목 스타일로 찾아갔더니 이렇게 지금 여기가 제목 문단 제목 스타일이라고 하는 그 스타일이 지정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바로 스타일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주소 찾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의 주소를 찾을 때 우편번호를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우편번호까지도 다 찾아두기 때문에 도구에서 주소 찾기를 이용하면 편리한데요. 주소 찾기를 가서요. 동이나 읍면 이름을 입력을 해야죠. 여기가 오포읍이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삽입 모양에서는 우편번호, 주소, 나머지 주소까지 다 입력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적어 놓고요. 찾기. 그럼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어느 곳인지 찾아서, 자, 여기 문영리라고 합시다. 나머지 주소를 뭐 225번지라고 했을 경우에 이렇게 우편번호, 주소, 나머지 주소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 형식으로 나오겠죠. 넣기. 자, 이렇게 했더니 우편번호와 주소와 이렇게 입력이 되죠. 지금 이것을 아까 했었던 것처럼 로마자로 바로 입력할 수도 있겠지요. 도구에서 주소 찾기에서 이번에는 문전동이라고 해볼까요? 찾기 누르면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나오지요. 336번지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주소를 로마자를 변환해 넣기를 클릭을 해놓으면 바로 이렇게 로마자로 입력이 되면서 나옵니다. 넣기. 자, 보시죠? 지금 로마자로 영어로 영어 주소가 바로 입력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어 주소로 입력을 할 때도 로마자를 바로 입력 찾기에서 바로 입력을 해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요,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의 것도 지금 위에 거는 한글 주소로 되어 있는 곳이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이렇게 블럭 설정을 해서 로마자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한글 주소로 입력되어 있는 주소들이 많이 있다고 했을 때 이것을 전부 로마자로 바꾸어 주려면 시간이 걸리겠죠. 그리고 정확한 로마자 표기도 헷갈리는 경우가 많죠. 이럴 경우에는 블럭을 설정을 해서 도구에서 로마자에 가면은 로마자로 바꾸기 있습니다. 클릭을 하면 변환 설정을 물어보죠. 일반인지 뭔지 사람 이름인지. 지금은 주소이기 때문에 주소라고 적으면 주소에 맞게 바꾸어 주지요. 사람 이름일 경우엔 사람 이름이라고 쓰시면 되겠고요. 변환 누르면 주소에 맞게 로마자로 이렇게 바꾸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로마자로 주소를 변환하는 것도 기능을 이용하면 편하고요. 주소 찾기를 이용해서 바로 로마자로 입력을 해도 아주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특정 문자를 찾아가서 또 찾거나 또 찾아서 그 특정 문자를 다른 문자로 바꾸거나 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서를 하나 불러와서 있는데요. 이 문서 중에서 내가 붙임이라고 하는 글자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편집 메뉴에 가보면은 찾기라는 거 보이시죠? 찾기 누르시면은 지금 내가 찾을 곳이, 찾을 내용을 붙임이라고 해서 찾아주게 됩니다. 찾기 누르면 이렇게 지금 밑에 블럭 설정이 되면서 찾아주고 있죠. 또 찾기 누르면 그 아래 거 찾아주고 계속해서 붙임이라는 단어를 전부 찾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을 아래쪽에 문서 전체 하고 싶다 그랬을 때는 찾기 이렇게 누르면 붙임이라는 단어를 문서 전체에서 찾아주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찾기에 보시면은 선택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대소문자를 구분할 수도 있고요. 영어를 찾게 되면 영어 대소문자를 구분하고요. 그리고 온전한 낱말이면은 뒤에 뭐 한평군인데 한평만 찾고 싶으면 군이 붙은 거는 안 찾겠죠. 그리고 여러 단어를 한꺼번에 찾을 수도 있겠고, 이거를 클릭을 하면 여러 단어를 한꺼번에 여기 골라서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암흑의 문자라고 하는 거 asterisk나 물음표를 넣어서 찾을 수도 있겠고요. 자소 단위까지 찾을 수가 있고 띄어쓰기를 무시해서도 찾을 수 있고 이렇게 옵션 선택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찾을 내용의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탭이 하나 있죠. 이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찾을 내용이 탭인지 문단 끝인지 강제 줄람인지 이런 찾을 글자 모양인지 이런 것들을 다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붙임이라고 아까 찾아봤던 글을 선택을 해서 이거를 선택을 하면 찾을 글자 모양을 찾겠습니다. 아니면 문단 모양, 아니면 스타일도 찾을 수 있고요. 글자 모양을 이용해서 찾겠다. 그러면 내가 글자 모양을 크기를 굴림체로 된 것만 찾고 싶다. 이렇게 하면 굴림체를 선택을 하면 굴림체만 찾아주겠죠. 설정을 해서 찾기 누르면 더 이상 찾을 내용이 없다고 그러죠. 지금 왜냐하면 이 굴림체로 되어 있는 붙임이라고 하는 글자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러면 글자 모양을 찾을 글자 모양을 다시 선택을 해서 이렇게 굴림이 아니라 굴림체가 아니라 굴림이라고 하는 글자로 되어 있는 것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하고 찾기 눌렀더니 이게 또 이 굴림이라고 하는 글자체로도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내가 여기에 있는 글자체를 골라서 찾으면 그 해당되는 글자체를 찾아주겠죠. 있는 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자체는 닫기를 누르고요. 광희문이라고 하는 글자체가 바탕이죠. 바탕이라고 하는 글자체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를 찾을 수 있는지. 광희문의 글자 모양은 찾을 글자 모양이 바탕이었죠. 바탕체가 아니고 바탕이었어요. 바탕을 설정을 해서 찾기 누르니까 어때요? 지금 그 해당되는 글자체가 있는 광희문으로 찾아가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찾아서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꾸기까지 될 수 있도록. 자, 대문자를 S라고 하는 대문자를 찾아서 영어 S를 찾아서 대소문자를 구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문자, 소문자만 찾겠죠. 그러면 대문자를 찾고 싶으면 Shift S를 눌러서 대문자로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대문자, 소문자 구별을 할 때는 대문자만 찾아주기 때문에 찾을 내용을 찾아서 바꾸기를 클릭을 하면은 바꿀 내용이 보이시죠? 이것을 소문자 S로 바꾸겠다. 이렇게 했을 때는 바꾸기 누르면 자, 지금 보이시죠? 대문자를 소문자로 모두 바꾸기 누르면 어떻습니까? 모두 소문자로 이렇게 바꾸기를 이렇게 많이나 하였다고 합니다. 그 많은 뭐 몇 번이죠? 단위수 셀 수도 없는데 200번 이상이네요. 200만 번, 200만 번 이상 214만 1707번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을 만약에 우리가 수동으로 대문자 S로 소문자 S로 바꾼다고 했을 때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바꿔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흑의 문자를 이렇게 넣어서도 찾을 수 있고, 이렇게 내가 asterisk를 넣거나 물음표를 넣으면 그것을 포함하고 설하고 물음표를 넣으면 설을 포함하고 있는 모든 문자를 다 찾아주겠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책갈피 기능과 특정 문자 찾기 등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공부하시느라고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